레이디.
<laughs> 멋있는 척 좀 하지 말고.
<laughs> 왜 소리? 약간 그 카스테라, 카스테라 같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잠깐만, 다시 찍으면 안 돼?
네.
안녕하세요. 오늘 연습도 없는데 단실에 무슨 일로 오셨죠?
아, 바로 새 곡을 만들려고 왔습니다. 바로 라디오.
현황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.
단실에 있다가 대왕 모기 물렸어. 야, 이거 좀 심각하지 않아?
너무 큰데.
<laughs>
충일.
좀 불편해 보이시는데.
네? 아, 키가 작아서.
<laughs> 예쁘게 적어주세요.
총 송강총에 어, 엔, and를 어떻게 하지? 에, 에, 어, 약간 모양이 기억이 나는데.
뭐 하는데?
그, 그, 그 and 표시가 뭐였지? 그 아, 이거였다. 아, 맞다, 맞다. 아, 이거였죠, 맞죠. 그렇지.
좋아, 좋아.
좋습니다. 어, 대충, 대충 케이크 같아.
현황이가 없어서 못 먹고 있다. 언제 오는 거야?
대충 태극 무늬 같죠?
<laughs> 어, 심각.
정말 대충.
태극문이라고 그게? 엥? 강, 강낭콩 아니야?
대충
강낭콩? <laughs>
아니, 아니에요. 대충 태극 무늬. 제가 조리퐁을 과자 중에 제일 좋아합니다.
조리뽕?
네.
<laughs>
그래서 메가커피 가서도 그 조리퐁 들어간 퐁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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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 머식인가 그거 완전 좋아요.
어, 맛있더라.
그래서 제가 우유랑 조리퐁이면 삼백육십오 일 그것만 있어도 된다 라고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. 왜냐면 그게 오곡이잖아요, 조리퐁이. 건강에도 좋고. 좋아하는 게 또 퐁크러쉬라고. 아, 그 밀크티 얘기하다가.
아. 머리 아파. 어지러워.
<laughs> 그런.
음. 안녕.
현아이 왜 늦었어?
핫도그 먹어. 핫도그 사왔어.
현아이 등산하다 온 것 같아. <laughs>
오늘의 간식. 근데 뭔가 너네랑 딱 있을 때마다 뭔가 맛있는 걸 먹는 것 같아.
그렇죠. 자주 만나니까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. 단장님은 자주 만날수록 좋다.
어지러워. 어지러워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요. 좀 빠르네 생각보다. 잠깐만요. 잠깐만, 동작 먼저 해보고요. 레이디 어 일. 아닌데, 잠깐만, 잠시만요.
저기 생각해 오셨다면서요.
디어 어 뭐 릴. 아, 제가 노래가 빨라서. 어, 똑같이 하면 되죠 뭐. 아니면 그 이거 이거를 이걸로 하면
할 수 없는 변화까지 괜찮은데 에 바람 이게 이상하다.
네. 아, 편화의 바람.
<laughs> 너무 엔딩 아니야?
약간 이러다가 그런가요? 어, 네.
아, 일단, 일단 후렴부터 해보자. 아까 해본 거 다시 천천히 해볼게 내가.
천천히.
어, 괜찮은데요?
오, 괜찮아?
네.
괜찮아?
이거를 이거를 많이 연습하면 급해 보이진 않을 거예요.
방금 급해 보였어?
굉장히 급해 보였어요.
<laughs> 나 한번 봐야겠다.
<laughs> 굉장히, 굉장히.
한번 봐야겠다. <laughs> 멋있는 척 좀 하지 말고.
<laughs> 뭐 이런 거. 와, 미쳤다. 이게 왜 봐봐요. 제가 이게 왜 이게 왜 천, 이땐 천천히 가다가 이땐 빠르게 가느냐.
어. 응. 응.
어제 원래 과거로 가는 게 현재로 미래로 가는 것보다 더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걸 뜻하는 어제로 어제와 다른 날이니까 어제와 다른 날은 좀 오래 걸려요. 시기 시기가 느리게 가다가
어. 어제로 갈 수 있긴 해?
약간 간, 간다 치면 그러니까 어려, 그만큼 어려운 거죠.
<laughs> 간다 치면, 어, 그만큼 어려운데.
그만큼 어려 어렵게 가다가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거죠.
응.
이러고 와, 의미부여까지. 시계 이게 제가 하나의 시, 초침이 된 거죠.
대박.
시침가.
음.
거의 시간의 지배자가 된 것 같은 감성을 느꼈습니다. 미쳤습니다. 가사에 충실함. 완벽했다. <laughs> 왜 돌이켜요?
해볼게. 노래를 너가 틀어줘야 돼.
밖에 비 내려 주룩주룩. 이 노래 아세요?
몰라. 아, 뒤에 거 왜 아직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냐고.
아, 맞네요. <laughs> 왜 생각이 멈추지? 잠시만요.
다시, 다시, 다시.
팔 돌리는 게 잠깐 꼬여가지고.
아, 나 앞에 거 왜 했지? 아, 다시. 이게 더 편한데?
그럼 그걸로 할까요?
아.
네.
아, 틀렸어.
아, 근데 뭐 다 아니까.
드디어 오늘 끝.
음... 상황이 일단 끝났습니다.
오늘 두 시간 하기로 해놓고 세 시간 해가지고 지금 벌써 열 시가 되었습니다.
시계 시계 조작한 거 아닙니다.
집에 가자.
안녕.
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후! 와우, 이틀째.
이틀, 삼 일째, 삼 일, 삼 일째.
후후후. 삼 일자, 삼 일자. 이틀 연속 보는.
오늘은 꼭 마무리를 짓도록 합시다.
좋습니다.
어제는 완전 비 오고 그래서 밖에서 할 수가 없었는데 날씨 최고.
정말 수십 가지의 단어. 그러면 그 어떻게 이동할까요? 파노라마 퍼질 때. 그것만 정하면 다 될 것 같은데.
아, 근데
아닌가? 아닌가? 약간 이것도 찌른 게 있고 이것도 이것도 지금 찌른 게 있고 이것도 약간 찌른 게 있고.
너 밖에서 한번 보여주면 안 돼?
어, 네.
제대로?
아, 선명하다. 아, 너무 좋은데 진짜?
그냥 파노라마 퍼진다 생각하고 한번 해주세요.
네. 하면 되나요?
응.
덮어버릴 레이디 레이디 니 오 레이디 오 레이디 오 레 이렇게 하는 거죠. 어때요?
오늘의 당충전.
본지 하모니카인가? <laughs> 머스타드 같다 너.
응? 마, 머스타드?
아까 그 카스테라 그래. 카스테라 같다. 머스타드래. 카스테라 같다.
뿅.
카스테라 처음에 울려라 레이디 오 레이디 오 레이디 오 빵 레볼루션. 네.
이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어.
네. 허리 완전 꺾게요.
이게 될까?
아, 되죠. 당연히 되죠. 무조건 되죠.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약간 땅이랑 인사한다는 느낌.
어. 완전 어 이렇게. Revolution 세상을 뒤엎어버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음.
일어나 있어.
우리 한번 화이팅 하고 해볼까?
어, 좋아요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냉.
한다. 자리 잡고. 좀 더 뒤에서 해야 될 듯?
들려대.
울려라 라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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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볼루션 세상을 뒤엎어버린 버거.
음.
울려라 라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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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볼루션.
울려라 라디오
괜찮다, 이제. 끝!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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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우린 잘했어.
좋아요. 다 만들었다. 아, 레디오 다 끝났네.
드디어 끝났습니다. 나는 갑니다.
안녕히 가세요. 네, teacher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편하게 인사해줘.
인사해줘. 안녕. 다음 주에 봅시다. 시험 준비 잘하고.
네.
빠이빠이.